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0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9장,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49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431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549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또한 은혜 주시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악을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공로도 자격도 없는 자들이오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사 오직 주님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힘으로 지혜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의 능력, 주님의 지혜로 우리를 충만케 하옵시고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밝히 보여주사 그 길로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힘든 일 속에서도 전능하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들, 근심을 이겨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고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들을 다 주 앞에 맡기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뜻을 이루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오늘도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힘이 되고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고 또한 마귀를 물리칠 힘이 되어서 정말 주와 주의 뜻 가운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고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예, 우리가 어제 새벽에 살펴본 것처럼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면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 주었습니다. 이 빌라도가 이렇게 한 것은 백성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아주 격렬하게 요구하였는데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백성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매달리도록 넘겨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빌라도가 진리를 따르는 사람, 옳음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자신이 한 판결로 인해서 너무나 큰 죄를 저지르게 됐죠. 하나님의 아들을 살해한 주범이 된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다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주범이 되었고, 사도신경의 이름이 기록되어서 오고 가는 모든 세대에 저주를 받는 그런 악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성도들은 빌라도의 뒤를 따라서는 결코 안 됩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보다 비록 내게 손해가 되고 희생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만이 영원히 잃지 않는 영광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런 없어질 영광에 불과한 돈이나 권력이나 또한 사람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우리는 없어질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와 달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영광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그 길이 비록 당장은 고난과 역경의 길일지라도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을 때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을 얻으시고 승천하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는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우리도 빌라도가 아닌 예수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받으셨던 하늘의 영광을 우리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만 누릴 수 있는 헛된 영광을 쫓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릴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함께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는 이처럼 이제 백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판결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 바로 앞절인 15절 말씀을 보시면요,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처럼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겨줬는데 곧바로 십자가에 매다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먼저 채찍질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때 이제 사용하는 채찍질에는 채찍질을 하게 될 때 쓰는 이 채찍에는 그 끝에 납덩어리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채찍을 맞으면 살이 패이거나 살이 찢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채찍질을 조금만 당해도 온몸에 살이 패이고 그래서 피범벅으로 그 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이 채찍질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채찍에 맞아서 죽는 사람이 나올 정도였어요. 예수님께서 이처럼 아주 고통스러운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근데 채찍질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 얼마나 많은 희롱과 폭력을 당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16절을 보세요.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이 빌라도는 십자가형을 판결한 다음에 예수님을 군인들에게 넘겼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붙잡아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브라이도리온은 이제 군대의 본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은 군인들로 가득한 군대 본부 뜰 안으로 붙잡혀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군인들의 희롱과 폭력이 시작이 되죠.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보세요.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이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자색 옷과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경례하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을 했죠. 이 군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하다가 잡혀온 것으로 생각하고 희롱하기 위해서 너가 유대인의 왕이 아니냐 이렇게 희롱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갈대로 머리를 치는 것과 침을 뱉는 것, 이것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수치를 주는 폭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군인들의 희롱과 폭력을 모두 견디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고 어떠한 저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만히 계셨던 이유는 그들에게 대항할 힘이 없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사실 이런 군인들쯤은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물리칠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체포되실 때 자신이 원한다면 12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동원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수만의 천사들을 동원하여서 이들을 다 제압할 권세, 권력이 나에게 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희롱과 폭력에도 그저 참은 것은 그에게 힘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공회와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 그리고 지금 군인들에게 희롱을 당할 때 그저 참기만 하신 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그의 아들을 예수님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내주기로 뜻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우발적으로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이를 위해 예수님은 모든 억울함을 참고 묵묵히 견뎌내셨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과 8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이렇게 견디는, 참고 인내하는 이 모습이 예언되어져 있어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예수님이 받은 고난은 모두 형벌받을 내 백성, 죄로 인해 망해야 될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희롱을 다 마친 군사들은 예수님께 다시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그를 골고다로 끌고 갑니다. 20절 말씀 보세요. 희롱을 다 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니라.
원래 십자가에 매달릴 때 죄수들은 아무 옷도 입지 않고 알몸으로 매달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에게 옷을 다시 입혔다는 것은 이 평소와는 다른 경우죠. 근데 이 일도 우연히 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군사들이 예수님을 못 박을 때 예수님의 옷을 또 벗기게 되는데, 그때 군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는 것이 이 구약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었어요. 시편 22편 18절 말씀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처럼 군사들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를 뽑아 나눠 가졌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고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다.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계획과 뜻을 아신 예수님께서 그 계획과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철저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미리 계획하신 일이고 또한 예수님의 순종으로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비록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희생을 해야 했지만 하나님의 뜻이기에 묵묵히 그 계획에 순종하셨어요. 그런 순종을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자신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이 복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복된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평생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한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믿으셨고 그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셨어요. 근데 이것이 비록 고난이라도 그 고난 뒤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영광을 그가 보셨기 때문에 그것을 잠시의 고난을 인내하고 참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장에는 손해와 또한 희생이 생길지라도 그러나 그 뒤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마음대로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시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참으로 참된 승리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판결을 받으시고 군인들에게 넘겨져서 채찍질을 당하고 온갖 조롱과 폭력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폭력과 희롱을 그대로 견디셨습니다. 저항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이 묵묵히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에게 부활의 영광, 승천의 영광이 주어졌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함께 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비록 당장은 손해가 되는 것 같고 희생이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복된 삶이요 영원한 영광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면서 예수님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또한 내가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쪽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그래서 영원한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총선입니다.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투표하는 날입니다. 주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두 개의 나라를 주셨는데, 조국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또한 오늘 우리에게는 대한민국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 나라의 발전과 또한 나라가 든든히 서가기 위해서 늘 기도하며 또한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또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갈라지고 나눠지고 다투고 싸우는 그런 일들이 일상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분열하는 곳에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애쓰는 화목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와 또한 우리 교회와 또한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있기에 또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든든히 세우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래서 평안이 더욱더 신앙생활에 힘쓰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착하고 정직하고 유능한 일꾼들이 잘 선출이 되어져서 이 나라의 어려움들을 잘 지혜롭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국민들을 바르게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맛보는 이 귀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